회복도 뭐. 뭐야 이게? 어? 나 이건 처음 해봐.
성 읽고 있어?
아, 예, 국어 시험 좀 볼게요. 잠시만요. 최대한 많은 선물을.
아.
아니, 세비가 되는구나.
눈치 보면 넥서스,
아, 나무에서 뺏어오는 게 돼?
눈치 보면 수리하게 하는구나.
되는데?
눈보스. <laughs> 내 캐릭터 어디 있지? 아, 저기 있구나.
아니, 스페이스바가 죽기 아니었어? 야야, 수영아.
왜 점프가 있는 거야?
<laughs>
아, 꺼지라고 개년아.
아니, 당신도 내 거 뺏어갔잖아.
아니, 야,
아, 그만 가져가!
아, 순간 저희, 저희끼리 싸우는 건 좀 의미 없는 것 같아요.
양옆에 집이 있어야 이득이네.
아, 나 걸치는 거.
저기, 저기, 쉬, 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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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, 쉬어, 쉬어.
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
야, 다 털어, 다 털어, 다 털어.
아, <laughs> 내가 놓은 거 그대로 가져가. <laughs>
아니, 잠깐만, 왜 나 빈집됨?
여기 떨어, 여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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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진짜, 이게 좀 동맹해야겠다. 야, 시어로, 시어로랑 키몽 해야 돼, 진짜. 수영아, 야, 야.
야, 이거, 정, 정준하, 이거 뭔,
아, 김토띠, 김토띠보. 아,
키몽,
야, 잠깐만,
김토띠보
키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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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몽,
김준하.
일 등이야.
키몽,
야, 김준하.
김토띠보 일 등이라고.
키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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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몽.
내, 내 거만 가져가. 아이고, 폼멜 파티하고 있어. 아이, 내 거, 내 거.
나 왜 영 점이지?
아니, 너리 오구리야.
뭐야? 아이, 키몽이 먹었어.
<laughs> 왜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해요?
아, 진짜.
아, 안 떠.
와, 키몽!
남! 날로 먹었다, 씨발.
<laughs>
졸라 맛있다.
아, 왜 뛰어다니면 점수 먹는 게임이네, 이거. 아, 뛰어다녀야 되는구만. 오케이. 오케이. 아, 뭐야. 좌클릭 안 해도 되는 게임이었네요. <laughs>
꼴등했네, 샵탱.
와, 앞에 열쇠 밭은 또 뭐야?
어? 어?
들어가 뒤주에 갇혀. 아, 아, 딱댐이네.
아, 딱 먹었네.
야호.
드디어 이상자를 먹네.
이걸 못 죽여가지고, 와, 좆됐다.
그니까, 까비, 까비.
샥, 샥, 샥
어?
응?
왜? 농락보스? 선물, 선물 드릴게요.
아니.
어?
어?
야.
띵.
영지가 수영이야?
아, 오구리 치려고 했는데 좀 늦었어요.
자, 아씨. 태영아 형 못
아, 나.
응?
뽑았다. 태영아 형, 아, 태영아!
보물상자가 가까워지는데?
어, 그러네. 반대로 됐다, 태영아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슛!
<laughs> 이거야!
오그리니?
아, 가라, 임마!
잖아요.
아, 씨발!
아유.
<laughs> 뭐야, 이거. 아, 못 봤어.
아, 아니, 뭐야. 왜 이렇게 빨리 시작해? 피하는 거죠?
방, 방, 아니, 방장님 누군데?
이거 바닥 보고 피하면 돼. 바닥 보고 피하.
야!
오케이.
어?
뭘, 저걸?
야, 지훈아, 너 어떻게 살았니?
<laughs> 난, 난 바로 살지.
어, 어, 어,
아, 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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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이렇게 빨리 떨어지는데?
어! 제발 형!
어! 어! 야! 야!
야, 점프
어?
어!
미쳤는데?
나이스!
왜? 어.
아, 누가 일찍 떨어지네, 누가 일찍 떨어지네. 이거? 근데 우리,
어.
이건 또 뭐야?
아니, 어, 어, 아.
점프랑 앉기만 하면 돼요. 앉기가 뭐지?
큐.
Q?
아니, Z.
큐더블유이알.
야, 뭐, 뭔 소리야, 이거.
야, 우리 다 죽는데? 잠깐만! 버텨, 버텨, 자, 끝까지 버텨, 끝까지 버텨. 야, 점수제야, 점수제야. 자, 버텨야 돼, 점수제야.
넘다, 넘다.
이게 끝났.
이거야, 이거야. 황창아, 이 자식 스페셜리스트였구나.
<laughs> 뭐야, 뭐야, 뭐야?
앉아, 앉아, 점프, 점프, 앉아, 점프, 앉아, 점프, 앉아, 점프.
뭐야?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.
좋아, 점수, 점수 더 먹어, 점수 더 먹어, 점수 더 먹어. <laughs> 나이스.
와.
와.
그거야. 황창한 그거야. <laughs>
시다, 수영님.
어?
이거 뭔 게임이죠?
어?
이거는, 이거는
아, 좀 어려운데, 이거.
점프, 점프, 더블 점프.
그거잖아.
피하기.
이게 어렵나.
나 오른손으로 스페이스바 눌러야겠다.
그치?
왼손으로.
네, 이거 일 등 출신이잖아.
야, 우리 목숨도 다 합치면 세 개잖아.
아, 우리 괜찮아. 우리 이게, 이거 어제 뭐,
아니, 병.
점수제기 때문에.
아.
어,
진짜 괜찮아.
아예, 못했다. 일 대일이다.
잘한다. 아, 저 점프 한 번만 해도 되는구나.
저게 점프 한 번도 된다고? 어?
어, 아까 토티 한 번, 한 번째 넘어가던데?
그러게?
아!
아.
아,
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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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 와이다.
나이스, 버티고
어, 오림등에서
아싸, 나 여기.
이거 박스 아끼는 게 맞으려나?
어, 내가 쓸게 그럼.
얘 아낀다니까 왜 써?
뭐, 뭐.
어? 됐다.
이 새끼 뭐하는 새끼냐, 근데.
되긴 되긴 뭐가
끼고 먹으면 돼.
뭔 게임이야, 진짜? 이 폭탄 돌리기 또.
이거 폭탄 돌려.
아, 이거.
펀치 주고요.
뭐 맵이 바뀌었네?
왼쪽 클릭하면 펀치 아니면 폭탄 주기야.
그러게.
이거 창환이 형 무조건 숨어 있거든요.
아하.
잘 봐야 돼요.
응.
나.
누가 폭탄임?
김토 니잖아 새끼야.
너요. 당신이요.
저 구석에 있네요, 사람들.
어? 야, 미안하다, 승도가.
내 기절시켜 놓을게.
아, 아군 펀치.
에이,
어? 누가, 누가 옆에서 기절시켰다. 아, 야, 야, 나 무한스톰 맞는데, 얘들아?
죄송해요.
야, 이 새끼 줘, 이 새끼 줘.
<laughs>
아!
오케이, 족쇄 풀었고.
<laughs> 족쇄를 풀었다고요?
야, 어딨어?
<laughs>
야, 폭탄 어딨어?
어딨어, 얘들아?
니가 폭탄이야.
아, 그래?
아, 시간 많아, 시간 많아. 십사, 십삼, 오케이, 오케이.
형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.
<laughs>
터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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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
왼쪽 아래 찍찍이! 왼쪽 아래, 왼쪽 아래 찍찍이!
아 왜 날 줘?
어, 태영아, 미안.
씨.
아, 근데, 야, 딴 애가 죽였네?
어딨어?
이 형 뭐야?
<laughs> 잘 보네요? 근데, 거기서 그러고 있으면은,
됐다, 씨발.
야 둘이 흩어져. 둘이 흩어져라 일단.
쟤 누가 있는데?
어?
어 승도 그거야?
<laughs> 요.
팀플 좋은데?
빨리 빨리.
김홍님!
어?
오!
오, 야, 닉디가 빨리 가, 임마!
아.
오.
스턴 먹었어.
팀플레이 보여줘, 둘이!
야!
공간 협박당이다, 협박당이다, 저거.
형 그냥 삑삑삑 소리 나면 해요. 한 번 지금 주지 말고.
어?
지금 지금
뭐 아이라 해놓고 뭔 아이야.
오, 아, 난간석이 좋은데?
야, 야, 임마! 야, 임마!
어?
야, 임마!
초집중!
어?
지금 먹여줘야 돼.
오!
어, 야, 야, 먹었어!
요! 키몽!
키몽 키몽 제발. 형 속죄해요 속죄 속죄해라 속죄해라.
<laughs> 어, 숨 막힌다, 숨 막힌다, 숨 막힌다. 아, 이 사람, 개된, 어?
아, 아
어? 좋은데?
야, 이걸, 야, 이거 디, 망토가 너무 긴데?
진짜 끝났다.
와!
와!
와! 와!
Gotta get.
와, 뭐야, 와!
와, 씨!
뭐야?
왕.